녹화 눌러놨어요.
이거 필요해? 이거 이렇게 바로 시작할까?
그럼 바로 시작하시죠.
어, 너무 예뻐.
토레스를 찍는 중이었습니다. 근데 저쪽에서 누군가 다가오시더라고요. 잠깐 차 좀 봐도 되냐면서요. 촬영 동의를 받고 그분들의 찐 반응을 담아봤습니다. 일반인들은 토레스를 어떻게 생각하셨을까요?
그 왜 이렇게 인위적으로 연출을 하려 그래요?
아, 그래요? 그럼 빠져있게 알아서 하세요.
어, 너무 예뻐. 좋다. 어. 어, 여기가 되게 예쁘다.
어, 어떠세요?
네네네. 어, 여기, 이, 이, 여기가 되게 예쁜 것 같아요.
아, 실내 되게 하이테크하죠?
네, 엄청, 네, 엄청 깔끔해요. 이거는 뭐예요?
거기 에어컨 나오는 부분이에요. 시동 걸어, 한번 걸어드려봐.
아,
응?
오, 오, 여기.
저 공조장치 메뉴예요, 저기.
우와, 예쁘다. 아, 이렇게 나오는구나. 아, 너, 네, 너무 예쁜데요?
예쁘죠? 근데 본인이 더 예쁘신 것 같아요.
어, 여기 트렁크
이것만 옵션으로.
네.
구경해봐도 돼요, 사장님?
아, 그래도 이거 지금 봤는데.
여기 이렇게 열어요?
네, 누르시면 전동이에요.
아, 와, 넓다.
이거 영상 내일 아침에 올라가니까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.
어, 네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헐, 이런 데 앉아가지고
환카입니다, 환카.
아,
막, 이런 데 앉아서
원래 카랩에 있었어요, 카랩.
아, 진짜요?
라면 먹고 하면은, 아, 좋겠다. 여기 앞에 가지고 막, 아, 남자 꼬시기 딱 좋겠네.
안에 한 번만 봐도 돼요?
아, 네네네.
아, 진짜 죄송해요.
와, 좋다.
아, 괜히.
여기 오면, 여기 오면서 토레스 한 군데 더 봤는데, 빨간 차?
오늘 여기 영종도에서 행사해가지고 많이 돌아다니고 있어요.
아, 그래요?
아, 이게 그러면 지금 풀옵은 아니죠?
풀옵인 것 같아요, 아마도.
아, 풀옵인 것 같아요.
네.
아니, 이거 안 그래도 어제 유튜브에서 봤거든.
아, 진짜?
어,
아, 근데 엄청 깔끔해, 내부가.
어, 어.
어떠세요? 남자분이 보시기엔?
근데 솔직히 처음에 나왔을 땐 크게 기대 안 했는데 막상 보니까 또 센터페시아도 엄청 깔끔하게 잘 나왔네.
그렇죠. 실외도 괜찮지 않아요, 이 정도면?
네네.
앉아봐도, 앉아봐도 돼요?
네.
네네네.
어, 근데 실내가 엄청 생각보다 깔끔하네, 이번에.
오, 가고 싶다. 아유.
야, 리액션 되게 좋으신데?
오.
<laughs> 유튜브 채널 하나 갖고 계신 거 아니에요?
와, 이거, 와.
<laughs>
이거 마음에 드네. 이렇게 네모난 핸들 한번 타고 싶어.
근데 이게 풀옵이래, 옵션은.
아, 진짜?
어. 이게 지금 풀옵션이래.
아, 근데,
이렇게 보면 아마 한 삼천, 삼천이백?
어, 엄청 비싸지가 않네요.
아, 공기청정기.
근데 이거는 뭔가요? 아, 그래요? 어, 여기 바람 나와요. <laughs> 음, 짱이다. 어, 여기 이 차는 이런 것까지 주나 봐. 깨는 거.
아, 그거 차 어디 물에 빠졌을 때 탈출하라고 넣어주는 거.
어, 요즘에 그런 일들이 많으니까 <laughs> 짱이다.
음. 어때? 그립감 좋아?
어, 나 이거 너무 좋다. 이거 근데 시트 컬러도 난 마음에 들어.
왜?
혹시 두 분 어떤 사이세요?
아, 저희 그냥 직장 동료예요.
저 그냥 아무 사이 아닌데요?
아, 그러세요?
반전.
저희 절대 직장 동료예요.
반전.
저희 커플 절대 아니에요.
커플인 줄 알았는데.
아니 근데
그리고 저는 이거 이쁘다고 압력 넣고 있는 줄 알았어요. 사내라.
아, 커플 절대 아니에요. 지금 계속 고민은 해서.
사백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. 와.
아니 근데 아, 이 완전 이렇게 터치식으로 나온다.
어,
이 얘는 그냥 내비 기능 말고 다른 거는 아무것도 안 되고.
좋다.
아니요? 내비도 되고 뭐 차량 설정도 되고
아, 이렇게.
어.
뭐 블루투스 연결.
아, 그러면 에어컨이나 이런 컨트롤은 다 이걸로만. 아.
이거 어떻게 해요?
시동이 걸어야 될 거예요.
아, 그래요?
야, 우린 너무 민폐다.
아이, 그러게. 아니, 저 이제 갈게요.
고맙습니다.
아유,
네.
아, 죄송해요.
네.
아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이, 이게 근데 진짜 좋다.
좋아요 눌러주셔야 돼요.
옵션으로.
아유, 당연하죠.
어?
구독도요.
아유, 당연한 말씀을.
네.
너무 예쁘다.
저거 뭐냐.
네.
이거 옵션이래요.
어, 봤어. 아까 이-
그러면 이게 없으면 이렇게 일자로 떨어진다는 말이잖아. 아, 나 유튜브에서는 내가 봤을 땐 이게 없었거든.
맞아, 맞
내가 본 거는 이게 없었어.
어, 나는,
아까 옆에서 봤을 때는 많이 튀어나와 보이는데 그 뒤에서 보니까 어, 펜더 안쪽으로 딱 들어가네.
맞지? 생각보다는 어, 나쁘진 않은데. 근데 이거는 수납밖에 안 되는 건가 보네. 다른 옵션은 아니고.
음.
근데 실용성은 좋은 것 같은데.
어, 이거 차 비슷한 상대가 뭐야?
맞지?
투싼?
투싼까지는 아니고.
아.
죄송한데 트렁크 한번
네네, 열어보셔도 돼요.
아, 예뻐. 어, 트렁크가 넓어서 난 마음에 들어. 어, 그리고 난 전동인 것도 너무 마음에 든다.
트렁크도 근데 넓다.
그니까, 전동인 것도 마음에 들고.
아, 이게 원래 오륜차구나.
폴딩하기는 엄청 쉽게 잘 돼 있나?
오륜생이구나.
아, 그냥 위에 이것만 하면 바로 폴딩이 되는가 보네.
네, 네.
아,
아,
이게 트렁크 용량은 차 크기가 지금 뭐 저기 스포티지나 투싼이랑 그거보다 조금 크거든요.
네네.
근데 트렁크 용량 그거보다 훨씬 크더라고요.
아, 그니까.
아,
제가 쌍용 영업사원은 아닙니다.
아, 네, 아, 네네. 아, 순간, 순간 또 출장 나오신 줄 알고. 아, 근데 폴딩은 그냥 이렇게 당기면 바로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?
네.
아,
다른 차들도 그래요.
좋다.
근데 저거.
아, 요즘 그렇긴 하죠. 근데 이제. 어.
어떤, 어떤 걸 누르는 거야?
근데 시, 요 위에,
이거 이거 당기면 앞으로 이렇게 접어져요.
아하. 아, 그렇구나.
저한테 이게 내구조가 뭐.
깔끔하다.
가격 대비해서 실용성이 좋은 것 같아요.
생각 있으시면 전화 주십시오.
팔고 싶다, 내 차.
제가 싸게 모시겠습니다.
아,
물량 빨리 빼드릴게요.
와, 감사합니다.
전 이만 촬영하러 가야 돼서.
아, 예.
아, 예, 아, 죄송합니다. 예,
촬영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
잘하세요.
감사합니다.
네.
가자.